한국사능력검정시험 칠십오 회 기본. 이번 영상에서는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 문제를 핵심 키워드와 스토리로 압축 정리합니다. 빠르게 흐름을 복습해보세요. 공부 루틴은 채널 퀵. 문제 십일 번. 가부터 다를 일어난 순서대로 옳게 나열한 것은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십일 번. 민란 종교적 봉기 정치적 난. 가는 만적의 난, 나는 묘청의 서경 천도운동, 마지막으로 다는 정중부의 무신정변입니다. 순서는 첫 번째로 나, 두 번째로 다, 마지막은 가입니다. 정답 삼 번입니다. 문제 십이 번. 가, 왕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십이 번. 태봉 건국 궁예. 후삼국 통일 전 개태사 창건과 관련된 왕은 궁예입니다. 특징으로 후고구려 태봉 건국 농민호족 기반. 정답은 삼 번 사신간 제도입니다. 문제 십삼 번. 가에 들어갈 기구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이 번입니다. 십삼 번 고려 대외관계 응방. 매 사육 담당 관청은 응방입니다. 충렬왕 때 설치하였고 원 간섭기 대표적 제도입니다. 정답은 이 번 응방입니다. 문제 십사 번. 학생들이 공동으로 이야기하는 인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십사 번 고려말 무장 최영. 공민왕 때 홍건적을 격퇴하였고 우왕 때는 왜구를 격퇴하고 요동 정벌을 추진하였습니다. 모두 최영의 업적입니다. 정답은 일 번 최영입니다. 문제 십오 번. 가에 들어갈 문화유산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십오 번 고려 전기 석탑, 평창 월정사 팔각 구층 석탑. 모양은 팔각과 구층 구조입니다. 송나라 건축 양식의 영향을 받아 제작되었습니다. 장식은 청동 풍경과 금동 머리 장식하였고 화려하고 정교합니다. 정답은 삼 번 평창 월정사 팔각 구층 석탑입니다. 문제 십육 번. 밑줄 그은 시기에 있었던 사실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십육 번 문제는 몽골 침입기와 팔만대장경입니다. 고려는 불교의 힘으로 외적을 물리치길 기원하며 팔만대장경을 제작했고 김윤후는 처인성 전투에서 살리타 장군을 사살하는 활약을 했습니다. 정답은 삼 번 김윤후입니다. 문제 십칠 번. 가 인물의 활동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십칠 번 문제는 윤관과 별무반입니다. 숙종 때 윤관은 여진을 정벌하기 위해 별무반을 건의했고 이후 동북 구성을 설치했습니다. 정답은 삼 번 별무반 설치입니다.
문제 십팔 번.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? 정답은 일 번입니다. 십팔 번 문제는 의천입니다. 문종의 아들 의천은 송나라에 유학한 뒤 돌아와 불교 교종을 정리하고 천태종을 창시했습니다. 정답은 일 번 천태종 창시입니다. 문제 십구 번. 가에 들어갈 사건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삼 번입니다. 십구 번 문제는 조선 초기의 정치 사건입니다. 수양대군이 단종을 몰아내고 왕위에 오른 사건, 바로 계유정난입니다. 단종은 영월 청령포로 유배되었죠. 정답은 삼 번 계유정난입니다. 문제 이십 번. 밑줄 친 이 사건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? 정답은 사 번입니다. 이십 번 문제는 조선시대의 사절단을 묻고 있습니다. 화면에 보이는 마상제 공연은 조선이 일본에 파견한 통신사 활동에 포함되기도 했습니다. 통신사는 일본과의 외교 사절단으로 학문과 문물을 교류하며 공연으로도 큰 인기를 얻었습니다. 정답은 사 번 통신사입니다. 오늘은 칠십오 회 한국사능력검정시험 기본 십일 번부터 이십 번까지를 핵심 키워드로 정리했습니다. 민란과 무신정변, 응방과 최영, 팔만대장경, 윤관과 별무반, 의천의 천태종, 세조의 계유정난, 그리고 통신사까지. 시험에 꼭 나오는 필수 포인트만 쏙쏙 정리했으니 반복 학습으로 기억을 확실히 잡아가세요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여러분의 합격을 응원합니다. 공부 루틴은 채널길.